아, 그냥 포함했으면 됐는데. 아, 짜증. 아니, 내가 그거는 너무 날먹이라 안 한다 했는데 겁나 안 맞네요, 급소. 아, 버섯 뭐 선목내. 아, 고민되네. 아, 그냥 요대 가보자. 아, 엔테이야? 아, 근데 오히려 좋다, 이거는. 어차피 얘 성불 쓸 테니 썬다. 화방 못 배울걸요? 성불. 4분의 1이죠. 뺀다고? 빼고 누구 내는데? 4개 있나? 라티오스? 이건 싸가지 없네. 잠깐만. 이거는 누가 봐도 테라 하겠다는 거 아니야? 이건 너무 너무 테라 하겠다는 저거잖아. 저거 안경이 진짜 사용감이 난 되게 좋아 보여가지고 스카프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얘가 지금 테라한 거 보니 스카프는 아닌가 보네. 잘 가고. 이거지. 너무 뻔했어, 친구야. 엔테이. 여기서 스샷 5대 맞추면 잡긴 하거든요. 5대 못 맞추면 4대는 절대 안 잡혀. 신속? 나 무인의 개튼튼해.
그 토네치가 없나? 전기테라입니다. 3대, 4대.
아, 이 느낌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어차피 다음 신속이 절대 안 죽어. 형은 방어가 스이큰보다 튼튼해. 악라구나. 오, 기습 안 써? 풀스익 가나요? 아, 기띠야? 아, 저거 그냥 버틴 거네. 야, 화상. 칼출. 아, 어차피 이겼죠, 근데. 커트. 아, 근데 얘까지 딱 잡았으면 딱 깔끔했는데. 근데 저거 아마 기뛰긴 했을 것 같은데? 어지간해서. 오, 이게 완전히 그냥 저번 시즌 그 심플한 그런 파티인데, 빅6이랑 맞짱 뜰만 해보여. 타보자고 나왔네. 이건 좋아요. 이거 님들 그냥 나 이거 테라 쓰는 게 나아 보인다. Value 높은 애들 많아가지고 이거 폴리곤2도 괜찮아. 심지어 내가 더 빠르네. 얘 전자파 쓸러 나온 거네요. 테라까지 안 박은 거 보니 내구에 준 건 확실한 거 같고. 나 전기 테라 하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빼고 누구네. 우라오스 미쳤구나. 참고로 고테이가 물내가 엄청 튼튼하기 때문에 우라오스 상대로 뭐 그렇게 쫄 필요가 없습니다. 특내가 물내에 비해 상대적으로 약하지. 뭐 이거 버티긴 하겠는데 뭐 버텨도 상관없어요. 내가 저런 전자파들 때문에 얘를 전기테라로 채용하게 됐어. 요즘 전자파가 하도 많다 보니까.
튼튼하죠, 이 정도면 꽤. 근데 좀 아프긴 하다. <laughs>
머리띠인가? 왜 이렇게 세냐? 이거 머리띠 아닐까 이거는? 아니 너무 센데? 펑글인가? 근데 펑글이었으면 아젯이 있지 않았을까? 내가 보기엔 머리띠 같긴 한데 잘은 모르겠어. 내가 고테이 견적을 아직은 많이 안 써봐가지고. 우라우스보다 높거든요 님들. 이거는 머리띠 맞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자, 일단 파오젠 나왔고요. 상대도 테라가 빠졌으니까 이거는 빼도 되겠다. 고테이가 아침 햇살 도깨비불도 배우기 때문에 물막으로 써도 됩니다. 참고로. 나 그것도 나중에 한번 써보고 싶어. 기습 쓰겠죠? 미쳤네. 와, <laughs> 계약한 거 봐. 재앙의 검 때문에 속임수 딜이 세죠? 꽤 아플 겁니다. <laughs> 아니, 잠깐만. 근데 뭐 HB라 가지고 여기서 골러만 안 쓰면 돼. 전자파 쓸만하지 않나? 그러니까 공제트의 HB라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이거 맞고 죽겠다. 어? 이걸 버틴다고? 오, 와우! 끝났네 이러면. GG. 파오젠이 폴리곤2 절대 못 뚫죠. 이래서 또 전기테라를 쓴 거지. 전원 타부자고 같은 애들 뚜까 패려고. 아, 좋습니다. 근데 이게 고테이가 특내도 그러니까 준수는 하거든요. 근데 막 그렇게 높은 건 아닌데, 그러니까 아무튼 준수한 편이라 저걸 버텨주네. 그러니까 빅6을 개패버리네. 이거 딴 것도 아니고 빅6 상대로 이렇게 개패버릴 정도면 메타 변화 충분히 될만 하다고 봅니다, 저는. 뒤도 개세네. 오케이. 아이고, 통끈까지.
특성 value 높은 애들이 많아가지고 얘네 셋만 내도 이거 어지간해서는 반은 가는데? 트레이스가 무조건 더 낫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 사용수들도 이제 억제 가능하고 멀스 황금몸. 자, 이거는 용춤 쓰겠습니다. 덩방 때릴 테니. 이제 다이어택 쓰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써가지고. 자, 일단 덩방. 와, 개튼튼해요. 얘가 물내는 스이큰보다 아마 좋을 거예요, 내 기억엔. 그랬던 걸로 기억하기 때문에 종족값 자체는 물리 체급은 진짜 좋거든. 그렇다고 특내도 약한 편이 아니라 가지고. 아, 얘는 드래곤 타입 맞습니다. 잠깐만.
아, 이거 다섯 대 아니면 안 잡히겠네. 다섯 대 때려줘. 너 많이 삥냈잖아, 솔직히 지금까지. 그렇지, 잘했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기테라 쓰는 이유는 이제 요즘 전자파가 하도 많다 보니까 그래서 전기테라로 이득 본 적 많아요. 마비 흘리면서 전자파 흘리고 이제 용춤 쌓고 그러면서 이득 본 경우 많아가지고 110 몇 쪽이라 가지고 딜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체급은 괜찮아요. 너 무슨 부애야? 스피드니? 아, 공강? 공강은 좋지. 막말로 이거 테라 안 하면 그게 더 이상하죠. 스케일샷 보고도. 좋습니다. 운빨 망겜 특님 어서오세요. 고테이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얘 물내가 좋아가지고 망나뇽 상대로도 스케일샷 같은 거 때려도 되고 전기테라도 마비 흘릴 수 있고 좋은데? 고테이도 사용감이 나쁘지 않아요, 생각보다. 망나뇽. 아, 이거 그냥 폴리곤 내버릴까? 이거 멀스 폴투가 6세대 때도 멀스 폴투 가끔씩 나왔거든요. 멀스 진짜 트레이스 하면 완전 진짜 그냥 그때부터 절망이었거든. 그거 이제 지금도 할 수 있겠다. 얘는 뭐 라티아쌈은 아니고 일단 라티오스가 있긴 하네요. 버섯모 낼게요. 나오냐. 라티오스. 아, 좀 빡세긴 해. 일단은 폴투 내볼까? 용성구 쓰겠죠, 어지간해서. 오케이. 데미지는 무조건 안경이고. 어? 아, 안경이 아니라고? 뭐였던 거지? 휘석이 있어가지고. 저건 뭐였을까? 뭐 드래곤 기술 오르는 그런 거였나? 이 라티오스가 막, 아, 근데 용성군 위력이 높으니, 아, 이게 용성군 위력이 130이니까 그럴 만도 하다. 막 엄청 말도 안 되는 거. 아니, 근데 그거 마음의 물방울 그거 풀렸나요?
아, 일단 모르겠다. 성불 화상 걸리지 말아줘. 그거 효과가 좀 너프 먹지 않았나? 내 기억엔 그랬던 걸로 아는데. 오고포? 개 좋은데? 탁덜 쓸어 나온 거죠, 누가 봐도. 전자파 걸려야겠지? 그러면. 아, 1.2배. 아, 그럼 그게 맞겠다. 1.2배면 저 정도일만 해. 아, 1.2배면 이 정도일만 해요. 그게 맞을 것 같아. 근데 그거 그러면 그 no risk 그냥 저거야? 드래곤 에스퍼 기술 1.2배인 거예요? 개 좋은데? 저것도 쓸만하겠다. 어밈이 있네. 못 버티겠지? 이거는 근데 거의 끝난 것 같네요, 제가 보기에. 충분히 실전성 있어 보이네요. 이거는 이제 고테이가 다 똑같을 수 있죠. 쓰는 게 낫겠다. 이용춤 쓰는 게 낫겠다. 근데 상대방 어밈으로 공격 떨어졌기 때문에 별로 안 세거든요, 지금은. 아, 아니다, 아니다. 용춤 쓰지 말자. 이거 그냥 잡자, 여기서. 좀 아프네, 그래도. 옛날에는 개사기템이었거든. 라티오스? 얘가 왜 나왔을까요? 강철테라 하겠다는 거인 것 같긴 한데, 강철테라 하면 버섯모가 조지면 되니까 이건 그냥 스샷 때리겠습니다. 아, 하는구나. 오케이, 좋아요. 에스퍼면 이거 한 배로 맞으니까 괜찮죠? 아, 스샷 맞춰줬고. 라티오스 물내에 별로 안 좋기 때문에 4대면 잡히겠죠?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그러니까 약간 페어리 느낌 났는데, 에스퍼는 방어 상성이 개 구데기다. 보는 게 힘들어요. 아니, 운빨이라뇨. 자, 일단 스샷. 신속? 버텨주고. 스샷 맞췄고.
5대면 잡힐만 하거든요. 일단 NK가 내구가 좋은 편이긴 해가지고. 5대 때려주나?
와, 이게 고테이지. 그래, 그래. 그러니까 에스퍼는 또 레전드인 게 방어 상성도 구린데 공격 상성도 구려. 그냥 쓰레기 타입이죠. 형은 물내가 121이야. 방어 떨어져도 신속엔 안 죽어.